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한국에서 새롭게 등장할 가장 흥미로운 크루저 모터사이클 중 하나, 이천이십육 년형 효성 GV 에스티 세븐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이미 전 세계 라이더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분명합니다. 대담하고 근육질의 디자인, 그리고 미래적인 감각이 조화를 이룬 한국형 크루저로서 새로운 시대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프리미엄 감성과 합리적인 가격을 동시에 갖춘 차세대 미들급 크루저를 기다려왔다면 오늘 영상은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죠. 새로운 GV 에스티 세븐은 효성 특유의 길고 낮은 크루저 자세를 유지하면서도 훨씬 세련되고 정제된 느낌을 줍니다. 전면부는 두꺼운 포크와 넓어진 펜더, 그리고 새롭게 디자인된 LED 헤드램프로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효성 크루저만의 강렬한 존재감은 그대로지만 더 날렵하고 현대적인 미학이 더해졌습니다. 근육질의 연료 탱크 라인이 시트를 따라 부드럽게 흐르고 새롭게 조형된 듀얼 크롬 머플러는 깊고 중후한 배기음을 냅니다. 페인트 마감 역시 이전보다 훨씬 고급스러워져 효성이 이번엔 진정한 프리미엄 완성도를 노렸다는 게 느껴집니다. GV 에스티 세븐은 무광 블랙, deep brown metallic, dark red 등 다양한 색상으로 출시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클래식한 미국식 크루저에서 영감을 받았지만 세밀한 디테일과 LED 라이트 라인 등에서 한국적인 미래 감각이 살아있습니다. 특히 야간 주행 시 존재감은 압도적이죠. 이제 가장 중요한 엔진 성능으로 넘어가 봅시다. 이천이십육 년형 GV 에스티 세븐은 육백칠십팔 세제곱센티미터 수랭식 V-트윈 엔진을 탑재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공식 제원은 아직 발표되지 않았지만 약 육십이 마력, 오십팔 뉴턴 미터의 토크를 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도심 주행은 물론 장거리 cruising에도 충분한 힘을 제공합니다. 육 단 변속기와 향상된 클러치 반응 덕분에 변속감이 부드럽고 직관적일 것으로 보입니다. 이전 효성 크루저의 단점이었던 진동과 스로틀 응답성 문제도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새로운 엔진 마운트 시스템과 정제된 연료 분사 방식 덕분에 훨씬 매끄러운 주행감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바이크는 최고속을 노리는 머신이 아니라 진정한 크루저 감성을 추구하는 라이더에게 맞춰진 세팅입니다. 풍부한 중저속 토크와 깊은 배기음이 매력 포인트입니다. 프레임은 경량화되어 조향성과 안정성이 모두 향상되었습니다. 서스펜션은 전면 telescopic 포크와 후면 듀얼 쇼크 조합으로 세팅될 가능성이 높으며 브레이크 시스템은 전면 듀얼 디스크와 후면 싱글 디스크, 그리고 에이비에스 기본 장착이 예상됩니다.
라이더 포지션 역시 효성다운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시트 높이는 약 칠백 밀리미터로 다양한 체형의 라이더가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풋페그는 전방 배치, 핸들은 살짝 뒤로 당겨져 있어 전형적인 크루저 자세를 제공합니다. 장거리 주행 시에도 피로감이 적은 세팅입니다. 기능적인 부분도 강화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GV 에스티 세븐은 세미 디지털 계기판을 적용할 예정으로 아날로그 감성과 디지털 정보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블루투스 연결, 주행 정보, 심지어 내비게이션 지원 기능도 탑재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조명은 전면부터 후면까지 full LED, 그리고 일부 소문에 따르면 smart keyless 시동 시스템과 유에스비-C 충전 포트까지 지원될 수 있다고 합니다. 가격대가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효성은 언제나 가성비로 유명하죠. 공식 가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업계에서는 기본형 기준 약 팔천에서 팔천오백 달러 유에스디 수준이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는 동급 일본 혹은 미국산 크루저보다 훨씬 경쟁력 있는 가격입니다. 출시 시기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지만 업계 소식통에 따르면 이천이십육 년 중반 물결표 후반, 즉 이 분기 이후 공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조기 공개가 이뤄진다면 서울 모빌리티쇼나 주요 모터사이클 전시회에서 공식 데뷔할 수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효성 GV 에스티 세븐은 디자인, 성능, 그리고 가격 경쟁력까지 모두 개선된 모델입니다. 클래식 크루저의 감성과 현대적인 기술, 그리고 한국적 디자인이 완벽하게 융합된 새로운 시대의 크루저라 할 수 있습니다. 만약 효성이 지금까지 알려진 사양대로 출시한다면 GV 에스티 세븐은 미들급 크루저 시장의 새로운 기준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천이십육 효성 GV ST 세븐, 여러분의 다음 크루저로 고려할 만하다고 보시나요? 아래 댓글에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공유, 그리고 구독 잊지 마시고 곧 이어질 시승기와 다른 모터사이클 리뷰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행에서 또 만나요. 오토바이 대한민국.